이제 여러 가지 정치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문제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노무현 대통령도 이제 그런 이야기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 대통령도 너는 이제 정치할 스타일이 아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그 운명이라는 책을 냈지 않습니까? 그게 보면 결국은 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 자체를 본인이 스스로 정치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적인 사건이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아마 이천십이 년 대선이 아마 그런 거에 절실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이후에 꾸준히 이제 본인이 이제 정말 준비를 해서 이번 대선에 재수에 성공했지 않습니까? 그렇다 하면 정말 노무현 대통령이 어떤 면에서 본다면 친한 또 어떤 뭐 나이는 마-, 많지만 어떤 친한 동지였지만 또 본인을 정치로 이끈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잠시만요. 아까 이현정 의원님이 직접 언급하셨던 저 부분이잖아요. 이제 뭐 네. 물론 두 시 삼십 분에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첫 기자회견에서 인선 결과를 발표할 테지만 그 전에 이미 좀 언론에 보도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청와대 민정수석에 서울대 조국 교수가 내정이 됐는데 저 의미를 좀 더 깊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굉장히 그 아주 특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원래 민정수석은 원래 이제 현직 검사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이제 그동안 해왔고, 특히 또 이제 검찰의 어떤 면에서 보면 인사를 좀 청와대가 장악하는 그 수단으로, 특히 또 청와대 하명 수사를 직접 하는, 특히 이번 사건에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폐해들이 여러 가지 많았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본다면 검찰을 장악하지 않겠다.
음.
그러나 검찰을 개혁하겠다.
아.
이런 입장들 분명히 한 것 같아요. 즉 조국 교수는 지금 현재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입니다.
예.
특히 이제 지난번 그 비대위에도 참여를 했었고, 이번에 보면 어, 이 에스엔에스 통해서 사실 문재인 후보의 지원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해왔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노무, 문재인 대통령 행사 때마다 이제 사회를 보기도 했고 아주 절친한 사이죠. 그러면서 본다면 조국 교수가 굉장히 개혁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 그 민정수석 전격 발탁한 것은 앞으로 이 법률 쪽, 그 법조 관련해서 상당히 개혁의 어떤 바람을 좀 몰아치겠다는 것이거든요. 더, 더 어떤 면에서 본다면 검찰을 더 이상 권력의 손에서 있게 하지 않겠다. 그렇지만은 사법과 사법부 자체를 이제는 어떤 면에서 보면 독립, 독자적인, 독립적인 측면에서 좀 개혁을 해내겠다. 그런 의지들. 참 노무현 전 대통령 때 강금실 장관을 그때 법무장으로 임명했을 때하고 좀 비슷한 분위기를 좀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김 의원님께서 문재인 캠프 시절부터 대변인 역할을 해오셨는데 조국 교수님께서 뭐 내정 되실 거라고 좀 알고 계셨나요?
어, 저희가 이제 속된 표현으로 찌라시 <laughs> 이런 걸 얘기하는데요.
증권가 정보지잖아요.
예, 예. 그래서 뭐 간혹 이렇게 <laughs> 뭐 오르내리긴 했는데 유력하게 거론된 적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유력하게 거론된 적은 없었고요. 주로 이제 에, 정치권 주변 사람들, 어, 그리고 이제 검찰 쪽 사람들 이렇게 거론이 돼 왔었는데요. 저는 조국 교수 내정을 오전에 얼핏 듣긴 들었는데요.
아하.
상당히 의미 있는 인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청와대의 가장 문제점, 문제점 중에 하나가 어, 친인척 비리와 어, 측근 비리, 그리고 어, 권력을 이용한 어, 이런 행위들, 이런 것들을 그동안에 제대로 제어하지 못한 결과가 이렇게 비선이라든지 그다음에 사적으로 청와대 권력을 이용한다든지 이런 비판을 많이 받아왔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치권과 검찰권, 검찰하고 직접 관련이 없는 이런 그 법률 전문가가 사심 없이 제삼의 위치에서 냉정하게 민정수석 일을 봐준다 그러면은 검찰의 개혁과 그다음에 검찰이 정치로부터 완전히 분리 독립하는 데 있어서 획기적인 일을 할 수 있는 어, 상당히 긍정적인 인사가 아니냐.
음.
그동안에 조국 교수가 보여줬던 어, 개인보다는 공동체를 생각하고 그다음에 정의를 생각하고 그다음에 검찰 개혁을 부르짖었던 분으로서는 어, 그 역할에 맞게끔 청와대 가셔서 민정수석 일을 잘 하신다 그러면 우리 과거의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단을 막아내고 어, 좀 더 진일보한 청와대의 모습이 나오지 않겠냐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두 시 삼십 분에 이제 기자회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본인 목소리로 이 내정 배경, 뭐 조국 교수든 뭐 총리, 뭐 비서실장의 소회, 본인이 왜 내정을 했는지에서 다 일목요연하게 밝히긴 하겠지만 조국 교수, 이수희
예, 확정돼봐야겠죠.
네.
변호사님. 사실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본인이 이제 당시 새정치민주연합 개혁에 이제 앞장서면서 여러 드라이브를 많이 걸었었는데 그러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그런 의미가 좀 깔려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지요?
이제 아마 뭐 민정수석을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그 사정기관 쪽, 특히 검찰하고 관련 없이 교수직만 수행 이렇게 하셨던 분을 어, 임명한 경우는 굉장히 이례적이라 보이고요. 그러면은 이제 뭐 의지 표명은 검찰과 거리두기, 정치권과의 거리두기로 볼 수는 있는데 그 정말 그게 진정성이 있으려면 그 보좌진에 대해서도 좀 더 들여다봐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는 좀 더 보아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저는 지금 특이한 게 조현옥 그 지금 인사수석 내정된 조현옥 그 이화여대 지금 교수로 재직 중이신데 사실 오늘 저녁에 제, 저 조현옥 교수님 강의가 있는데요.
음.
제가 제자인데 어, 여기 내정된 걸 보니까
아하. 아, 저, 아, 강의, 조 교수님의 이제 강의를 직접 들으시는군요, 이수희 변호사님.
어, 제가 어, 휴강을 하나 지금 기대차서 보게 되는데 아, 제가 좀 특이하게 보는 거는 조현옥 내정자의 경우에는 박원순 시장과 굉장히 가까운 인사예요. 그리고 한명숙 총리의 총애를 받는 사람으로 알고 있고요.
아하.
그런데 지금 임종석 비서실장으로 임종석 전 의원이 지금 내정됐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좀 박원순 시장과 가까운 인사들이 좀 꽤 보인다라는 좀 특징이 보입니다.
예.
음.
저 고 박사님.
네.
어쨌든 이 조국 교수, 조현옥 교수 이게 어찌 보면은 이제 진보적인 지식인들 그리고 청와대 이제 같이 내각을 보좌하면서 뭔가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다 선명하게 이제 본인의 가치관을 펼치겠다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렇죠. 예.
뭐 문재인 대통령으로서는 좀 진보적이고 개혁적인 그런 방향에서 이렇게 국정을 펼쳐 나가겠다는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은데, 뭐 두 분 다 그동안 뭐 교수, 조국 교수는 뭐 교수로 쭉 있었습니다만은 어, 조현욱 인사수석 내정자는 아마 청와대에서 또 인사비서관도 한, 어, 한 걸로 제가 알기 때문에 뭐 전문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동안 이 교수들을 어, 각 전임 대통령들이 많이 이렇게 등용을 했었는데 교수들이 들어와서 크게 성과를 낸다든가 그런 것들이 없을 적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청와대에도 지금 안종범 수석이라든가 여러 수석들이 지금 문제가 됐던 분들이 대부분 이 교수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저런 분들을 잘 조련하고 쓰실 걸로 믿지만 너무 교수 일변도의 그러한 참모진은 어 그렇게 바람직한가 하는 부분은 좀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일단 뭐
그동안의 경험에 비춰서 볼 때 이런 그 실무 경험이 많은 분과 또 이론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밝은 교수 출신들을 이렇게 적절히 좀 어, 조화를 이뤄서 이렇게 참모진으로 썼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뭐 한두 명 발표가 됐으니까 앞으로 뭐 많은 그 참모들이 발표되는 것을 보면은 평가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뭐 이십 분 뒤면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본인이 왜 이 인물들을 내정하게 됐는지에 대한 배경을 뭐 소상히 설명할 테니까 그때 다시 좀 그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